안녕하세요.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. 손태진이라는 가수, 현역가왕, 아니야, 불타는 트롯맨 진이죠. 이 손태진이라는 가수도 굉장히 많은 매력을 장전하고 있는 그런 가수입니다. 손태진 씨가 또 본인 자신의 이러한 매력을 보일 기회를 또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. SBS에서 새로운 신규 예능을 만드는데 열혈 농구단을 제작하고 있다 그럽니다. 여기에 손태진 씨가 합류했다는 소식은 제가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아직 방송 날짜도 제법 많이 남았습니다. 11월 29일 날 첫 방송을 하니까 방송하기에 한 두 달여를 기다려야 됩니다만 벌써 뉴스에서 이 손태진 씨가 새로 출연하는 열혈 농구단에 대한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. 손태진 씨 또한 음악, 방송, 스포츠, 멀티플레이어 가수라 그럽니다. 멀티플레이어, 즉 못하는 것이 없다. 뿐만 아니라 손태진 씨는 가정도 좋죠. 학벌도 좋죠. 어머니 아버지도 굉장히 품격 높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손태진 씨는 연예인이면서 스포츠 스타로 등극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를 맞은 것입니다. 여기에 손태진 씨는 요리까지 잘합니다. 요리까지 잘합니다. 대학교 다닐 때는 농구 선수라고 평가를 할 만큼 농구를 잘했다 합니다. 이번에 이 열혈 농구단은 농구 국가대항전까지 아마 만들 계획인 것 같습니다. 즉 스포츠 예능 스타들을 묶고 국가대표팀을 만들어서 아마 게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임영웅 씨가 뭉쳐야 찬다에 하는 거와 똑같은 거죠. 그런데 손태진 씨는 학창시절에 농구, 축구, 야구, 당구, 구기 종목에 두루두루 경험을 가지고 있고 잘한다 그럽니다. 만능 스포츠맨이라고 정평이 나 있다 그럽니다. 아마 운동신경이 굉장히 잘 발달된 것 같습니다. 요즘 춤도 제법 잘 춥니다. 거기에 손태진 씨는 또 승부욕까지 있다 그럽니다. 승부욕이 있는 사람들은 되게 끈기가 있죠. 끈기가 있죠.
옛날에 어디 그 진이 왜 저래 라는 유튜브에, 진이 왜 저래 라는 유튜브에서는 그 농구 슛을 하는데 백샷, 손샷, 백으로 아마 그 슛을 해서 아마 골인을 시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재다능한 그런 묘기를 보여준 적도 있다고 합니다. 저는 못 봤습니다. 그래서 이 손태진 씨를 두고 입체적 인간이 아니냐, 두루 다 잘한다 이거죠. 육각형 인간이라는 거죠. 이 손태진 씨가 스포츠 예능 열혈 농구단에서 어떠한 또 재능과 끼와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. 시간이 조금 필요하긴 합니다. 시간이 11월 29일이면 거의 연말쯤에 새로 시작되는 열혈 농구단. 손태진 씨는 또 전유진하고 둘이 싱글 듀엣도 냈지요. 내가 지킬게요. 진진끼리, 이름도 진진, 또 서로 트롯 오디션에서도 진진, 공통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손태진 씨 팬미팅 한 3회에 걸쳐서 했는데 이 팬미팅 좌석 또한 다 매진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. 매진을 한 바 있습니다. 2025년 트롯뮤직 어워즈에서도 2관왕을 차지하는 그런 매력둥이, 라디오도 아주 이제는 스무스하게 잘 진행을 하고 있는 손태진, 잠재력, 그 예능에 대한 잠재력, 운동에 대한 잠재력, 그 매력을 시청자들에게 마음껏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.